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허준석 선생님과 함께하는 논리독해 레벨 이 시간이 되었습니다. 자, 레벨 일 같은 경우에 제가 조금 꼼꼼하게 했는데요. 이는 조금 더 어려운 수준입니다. 이는 이제 고등학교 한 이 학년에서 조금 이제 까다롭다고 생각되는 문제를 뽑아서 풀어볼 텐데, 저는 사실은 유형별 문제 풀이 방법도 중요하지만 이것보다는 사실은 글이란 걸 어떻게 잘 읽을 수 있는가, 그거에 좀 초점을 두고 싶습니다. 자, 상당수 많은 친구들이 어떤 독해는 되게 잘 되죠. 근데 이게 우리가 독해가 삼십에서 한 사십 번대 가다 보면 이 허리 싸움에서 분명히 안 읽히는 것도 있습니다. 한 두 개에서 세 문제 정도만 그날 모의고사 볼 때 잘 읽히지 않으면 기분 망치죠. 그죠? 뒤에 장문 독해 볼 때 되게 짜증나요. 그죠? 앞에서 틀렸다 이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즉 삼십에서 사십 번대 가면 이게 뭔가 좀 읽히다가 올라오다가 내려가다가 올라오다가 눈동자가 내려갔다 올라갔다 위 아래 위, 위, 아래 이걸 이제 반복을 하잖아요. 그죠? 그리고는 어떻게 해요? 글을 대충밖에 못 읽었으니까 어쩔 수 없이 우리 선택지, 즉 선지에서 위로를 받아. 내가 대충 감으로 읽었더라도 어, 선지를 보고는 아 그래 이거였어 라고 선지를 보고 오히려 끼워 맞추는, 꿈보다 해몽을 더 잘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스킬이 굉장히 발달한 친구들. 자, 그리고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선지 보고 가끔 아 어떻게 이렇게 정리를 잘 해놨을까, 선지를 찾으면서 자실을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야, 내 말이 이 말이었어 라고 이런 식으로 끼워 맞추는 친구들이 있는데, 사실은 제가 볼 때는 이미 글을 읽은 다음에 선지가 없어도 이미 이 글의 주제, 주장 같은 것들은 여러분들이 이미 다 파악을 하고 있어야 돼요. 답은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덤으로 얻어 걸리는 겁니다. 물론 고난도 문제 같은 경우는 이제 선지도 결합이 좀 어렵지만 기본적으로 모든 독해는 선지가 없더라도 여러분들 주제나 주장을 충분히 뽑을 수 있어야 되고요. 반드시 그 속에 키워드가 있어야 됩니다. 대충 말하는 게 아니라 정말 중요한 키워드 한 두 개에서 한 세 개 정도는 여러분들 뽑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거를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런 거 없이 맨날 보고 풀었다. 어, 나 쌤 첫 문제 풀었어요. 근데 왜 안 되죠? 당연히 안 되죠. 왜? 질적인 공부를 안 했고 양치기만 했잖아요. 이런 친구들은 삼 등급 이상 있더라 하더라도 나중에 수능날 되면 거품이 다 빠져요. 빠지고는 평소에 한 번도 받아보지 못한 등급을 받을 확률이 있습니다. 고로 글을 읽은 다음에 논리독해 저랑 한 다음에는요, 반드시 다시 한번 이렇게 쭉 제가 했던 것처럼 복습을 해보고 저처럼 해석뿐만 아니라 설명도 같이 이렇게 해보는 작업을 해야 됩니다. 하루에 몇 문제? 적어도 한 개에서 한 두 개 정도 해줘야 돼요. 고로 정확하게 읽는 정독 연습도 저랑 같이 해야 되고, 마지막에 굉장히 빠른 속도로 해석을 하면서 설명까지 덧붙일 수 있는 속도. 그래서 정독과 속독을 같이 해줘야 되지, 평소에 많은 친구들은 인강을 통해서, 학원을 통해서, 과외를 통해서 정독 연습밖에 거의 안 해요.
그렇기 때문에 정독 연습만 많이 하기 때문에 나중에 시켜보면 오히려 잘 못하고 시간 제한을 뒀을 때는 더 못해요. 속독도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모의고사를 볼 때 삼십 번에서 사십 번 정도 가면 지치는 거예요. 마라톤으로 치면 사 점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세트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거에 대해 설명을 잘 해주지 않지만 제가 볼 때 독해에 대한 체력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래서 평소에 저랑 정독을 연습하고 끝에는 반드시 제가 한 것처럼 속독도 같이 해봐야 되고요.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는 허준석 쌤처럼 반드시 해봐라. 요거를 저는 이제 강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아시겠죠? 그냥 많이 푼다고 절대 되지 않습니다. 아무리 세상에 좋은 것도 여러분들 반드시 본인의 입으로 정확하게 하지만 빠르게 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자, 예습 다 해오셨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애매한 부분 별표 밑줄 그은 다음에 제가 어떻게 독해하는지를 보면서 비교하고 그 부분을 다시 필기를 하세요. 자, 갑니다. 조금 빨리 갈게요. 스포츠는 포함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뇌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두뇌를 포함하고 있대요. 자, as much as 뭐뭐만큼이라고 그랬죠? 뭐뭐만큼인데요. 자, 보통 as much as는 수학적으로 equal입니다. 같은 거예요. 너의 몸만큼이나 뇌를 이렇게 수반합니다. 뇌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스포츠는 그렇죠, 몸인데 여기서는 이제 두뇌까지도 나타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대요. 너는 have to understand. 되죠. 이해해야 됩니다. 자, 플레이를 이해를 해야 되고요. 자, 그래서 첫 번째 이해해야 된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뭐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see the field. 이제 경기장을 봐야 된다. 그래서 그치? 이해하다, 보다, field를 봐야 되고, 그 다음에 and 나와있죠. Know, 알아야 됩니다. 너의 next move, 다음 움직임, 동작을 알아야 됩니다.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자, 그다음에 계속됩니다. Block out the crowd 돼 있죠. 그죠? Block out the crowd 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음, block out이란 것은 이제 막다, 차단하다잖아요. 자, 어떤 군중들, 사람들이 어떻게 했어요? 아무래도 웅성웅성 하겠죠. 이런 것들도 좀 차단을 해야 되고. 자, 그리고 concentrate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어, 다섯 번째겠네요. 그죠? 자, 집중해야 됩니다. 당신의 performance. 원래 performance 공연이란 뜻도 있지만 스포츠 선수면 어떤 스포츠 수행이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동사가 여러 개 나왔는데 굳이 이제 분석을 해보면 이런 겁니다. understand, 이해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see and know가 됩니다. 이 두 개예요. 두 개. 원래는 동사 두 개 걸려 있는 거예요. 보고 알아야 돼요. field를 보고, 그죠? field를 보고 다음 동작을 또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block out도 해야 되고, 그리고 concentrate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원칙상 나타내면 원래는 이거죠. 이게 첫 번째 동사, 요게 이제 두 번째 되고, 그 다음에 이게 세 번째, 네 번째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일단 너무 많이 분석하진 않을게요.
자, 어쨌든 운동을 한다는 것은 이런 것들을 이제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즉, 뭐를 써야 된다? 몸뿐만 아니라, 그렇죠? 바로 뇌를 써야 된다. 됐습니까? 여기까지 스포츠는 뭐다? 뇌. 헐. 좋아요. 너는 또한 이렇게 돼 있습니다. 또한 need to 해야 됩니다. Control anxiety 됐죠. 그죠? 어떤 근심, 불안, 불안이라는 것도 이제 통제를 해야 되고요. 불안만 있는 게 아니죠. 그죠? Negative thoughts, 부정적인 생각도 이렇게 control 해야 됩니다. 역시 뭡니까? 뇌랑 관계 있죠. 그죠? 두뇌랑 관계가 있더라. 몸이라기보다는 그쵸? 멘탈이더라. 쌤 지금 뭐예요? 독해를 한 다음에 정리를 하죠. 그죠? 이런 과정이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뭐를 읽었는지 확인해 봐야 됩니다. It takes practice to develop these mental skills, which is no different from the development of physical skills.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take 다음에 보통 우리가 시간, 돈, 노력 이렇게 나오는데요. 여기서는 노력이죠. 그리고 어떤 시간이나 돈이나 노력 따위가 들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노력이 듭니다. 노력이 소요가 됩니다. 자, 뭐 하는 데 있었어요? 개발하는데 이러한 그죠? 멘탈 기술을 개발하는 데 있어서는 노력이라는 것이 듭니다. 자, 컴마. 자, 그다음에 which is 돼 있죠. which라는 것은 is가 있는 걸 봐서 it의, it의 느낌이랑 똑같은데요. 자, 앞에 보니까 skills가 있기 때문에 it하고 지금 안 맞죠. 그죠? 아, 고로 앞에 나온 어떤 전체를 받는 게 아닌가 생각되는 거죠. 그죠? 뭐요? 요 부분이죠. 특히. 그죠? 정신 기술을, 멘탈 기술을 개발하는 것, 요게 이제 되는 거죠. 이것은요, 다를 바가 없어요. 뭐랑? 뭘 개발하는 거랑 육체적 스킬, 기술을 개발하는 것하고 이제 다를 바가 없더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역시나 핵심 뭐가 되겠습니까? 멘탈이다라는 것을 계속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사실은 거의 주제문이 나온 거거든요. 자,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바로 뭐냐면, 그죠? 근거를 들어줄 사람인데요. 닥터 Alan Goldberg 라는 분이 이제 등장했습니다. 이 사람 뭐가 되는 거예요? 이 사람이라니까 그런데 바로 근거가 되는 거죠. 사실 이 정도 되면 독해 끝났어요. 끝났어요. 하지만 끝까지 쭉 빠른 속도로 읽어나가야 되는 거예요. 자, 이분은 누구냐면 스포츠 이제 심리학자신데요. 이분은 앨런 골드버그 박사님은요. Says that, that 이하를 말씀하셨습니다. Most performance problems 됐죠, 그죠? 대부분의 어떤 아까 스포츠 수행에 있어서 이제 문제라는 것은 됐죠, 그죠? 어떤 문제냐면 어, 운동선수들이 struggle with 돼 있습니다. 아주 이제 힘들어하는 거예요. 이겨내려고 애쓰는 거예요. 이런 자 문제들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문제들은 자 이런 문제들은, 수행 문제들은 are not a result, 결과가 아니다. 어떤 Inadequate coaching 이렇게 됐죠. 그죠? Inadequate coaching 하게 되면 어떤 inadequate, 우리 adequate 이란 단어의 반대말인데요. 어떤 부적절한 이라는 뜻입니다. 부적절한 코칭의 결과는 아닙니다. 또는 돼 있죠. 또는 뭐의 결과가 아니다. 역시 of에 계속 걸려 있어요. Lack of physical skills. 그죠? 어떤 육체적인 기술의 어떤 부족, 이런 것들의 어떤 결과도 아닙니다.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자, 지우고 내려가 볼게요. 자, 쭉쭉쭉. 그 다음에 쭉 해서 technical부터 하면 되죠. 그죠? technical ability까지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또 계속 나옵니다. 이런 기술적인, 기술적인 어떤 능력에 부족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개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요거, 요런 것들의 부족, 요런 것들의 부족의 결과도 아닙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결국은 이게 기술적이고 육체적인 게 아니라 결국 뭐의 차이라는 겁니까? 그렇죠? 멘탈이라는 거죠. 다시 한번 말해주는 거죠. 왜? 이 알렌 박사님은 우리 편이죠. 그죠? 우리가 아까 처음에 정리했던 멘탈이라는 거에서 바로 예시가 왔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지지해주는 지금 발언을 하고 계셔야 돼요. 자, when 언제냐면 the heat, 열기죠? 그 어떤 대회, 시합, 요 정도 되겠습니다. 시합의 열기라는 것이 turned up, 어떻게 되는 거예요? up, 올라가는 거죠. 이렇게 올라가게 될 때 돼 있고요. 올라가게 될 때 어떤 개인 performer, 얘 진짜 선수일까요? 그죠? 개별 선수 혹은 팀이죠. 어떤 팀이냐면 falls apart 돼 있습니다. falls apart, apart 하게 되면 이게 붙어 있는 게 아니라 끈끈하게 팀이라든지 이렇게 붙어 있는 게 아니라 apart는 콩가루 나는 거예요. 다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falls apart라는 것은 뭐가 되는 거예요? 무너지다라는 게 되는 거예요. 자, 무너지는 개별 선수나 팀은요, 어, 어떻게 됩니까? Most often, 가장 자주 어떻게 돼요? 가장 자주 does so. 그렇게 됩니다. 그렇게 되는 건 뭐야? 그죠? 무너지는 거죠. Falls apart 된다는 거예요. 무너지게 됩니다. 자, 왜 그렇냐면, 왜 그렇겠어요? 이유는 뭐겠어요? 육체적인 것 때문일까요? 아니면 멘탈 때문일까요? 그죠? 멘탈인 거죠. 그죠? Mental factors 돼 있죠. 그죠? 결정적으로 등장했습니다. 핵심어 나왔죠. 그죠? Mental factor들입니다. 자, 뭐냐면 보니까 poor concentration이다. concentration이 이제 어, 집중력 부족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negativity, 부정적인 마음이 되고 lack of confidence, 그렇죠? 바로 자신감 부족. 자, 또는 뭐냐면 inability 돼 있죠. 그죠? 바로 이제 능력 부족입니다.
돼 있고요. 어떤 능력 부족이냐면 let go of 돼 있습니다. Let go of 하게 되면 우리가 영화 볼 때도 이렇게 많이 나왔죠? Let it go 이런 것처럼 떨쳐버리는 거야. Mistakes, 실수라는 것을 떨쳐버리는, 아, 내가 저거 잊어버려야지. 아까 실수했으니까. 그런 떨쳐버리려는 능력이 이제 부족한 거죠. 요런 거와 같은 어떤 정신적인 요인 때문에 종종 does so, 뭐 한다? Falls apart 한다는 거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렇죠. 결국은 스포츠는 뭐다? 다시 한번 멘탈이라는 걸 이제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좋습니다. 그럼 제가 뭐라고 했어요? 답은 그냥 얻어 걸리는 거라고 그랬죠. 그죠? 쭉쭉 내려와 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일 번 어떤 효과죠. 뭐냐면 육체적 트레이닝이 effects on 팀 스포츠에 미치는 영향. physical이란 말이 왔다는 거는 이건 정반대의 선택지입니다. 우리 지금 멘탈로 가야 되기 때문에 일 번 선택지는 제일 먼저 지워야 되는, 이걸 이제 반대 선택지라고 하죠. 저는 이제 반지라고 합니다. 이거 찍으면 안 돼요. 근데 의외로 오답을 진짜 이런 걸 많이 찍어요. 왜? 감독한 친구들은 반대를 찍어요. 자, 그다음에 이 번 특성이죠. 가장 경기를 잘하는 운동선수들의 특성 돼 있는데요. 만약 이랬다면 first, second, third, fourth 이런 식으로 잘하는 애들은 자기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 이게 나와야 되고요. 삼 번은 중요성이죠. Controlling 다음에 mental factors in sports 돼 있죠. 그죠? 키워드잖아요. 정신적인 것을 스포츠에서 어떻게 통제를 하는가. 이게 중요하다 되니까 그냥 우리 아까 멘탈 나왔잖아요. 키워드가 있는 게 보통 답이 돼요. 사 번 필요성이죠. 격려하는 겁니다. 누구를? 서로 서로를 게임 중에 야, 우리 잘하는 거야! 아니죠. 그죠? 자, 오 번에 how to build 돼 있습니다. 어떻게 만드는가? 강한 팀워크를 만드는가? 뭐 하기 위해서? 스포츠 시합에서 이기기 위해서 강한 팀워크? 팀워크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그치? 우린 스포츠는 멘탈 게임이라는 걸 지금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정답은 삼 번이 되는 겁니다. 좋습니다. 자, 그러면 후딱 한번 쭉 직독직해 해보도록 할까요? 자, 쭉 내려가서 직독직해 번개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처음부터 한번 정리해 볼게요. 스포츠는 너의 몸뿐 아니라 몸만큼이나, 그쵸? 뇌라는 것을, 두뇌라는 것을 이제 포함을 하는데요. 당신은 플레이를 이해해야 되고 필드를 보고는 다음 움직임도 알아야 되고 관중들이 웅성웅성하는 것도 차단을 해야 되고 당신의 어떤 퍼포먼스, 어떤 스포츠 그 경기하는 것에 집중을 해야 됩니다. 또한 당신은 어떤 불안을 이렇게 통제를 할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부정적인 생각도 통제를 할 수 있어야 되죠. 여기까지 요약하면 스포츠는 뭐다? 그죠? Brain 되겠다는 거죠. 그죠? 바로 이제 멘탈이란 건데요.
또한 이제 노력이라는 게 든다는 거죠. 어떤 이런 멘탈 기술을 개발하는 데 있어서. 근데 그거는 육체적 기술을 개발하는 거하고 이제 다를 바가 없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멘탈이라는 것이 이제 정리가 되었습니다. 자, 박사님 나왔죠? 박사님이 말씀하시기를 대부분의 어떤 스포츠 수행에서 문제죠. 바로 운동선수들이 힘들어하는 문제는요, 부적절한 코칭의 어떤 결과는 아니고요. 육체적 기술이나 기술적인 능력의 어떤 부족함의 결과도 아닙니다. 어떤 그 시합의 열기가 고조가 되었을 때 개인 선수나 그 팀, 특히나 어떤 무너지는 개인 선수나 팀은요, 대부분 무너지는데요. 왜냐하면 바로 정신적인 요소다. 다시 한번 나왔죠. 그죠? 답이 한 번 더 끝에 가면 또 진술이 됩니다. 왜냐하면 집중을 잘 못한다든지 부정적인 마음, 자신감이 부족하다든지 혹은 어떤 능력 부족이죠. 바로 실수를 털어버릴 수 있는 능력이 부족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뭐다? 우리 정신적인 요소, 이렇게 정신적인 요소, 정신적인 요소라는 것이 군데군데 이렇게 쭉, 쭉, 쭉 등장해 있고 요 사이에 있는 것들은 다 이제 근거가 되더라라는 것을 글 전체적으로 설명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다음 시간에 또 예습 해주시고 데이 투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혼공하세요. 혼! 공!